상처는 꼭 큰 소리를 내면서 다가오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아주 조용하게 그러나 깊게 상대의 마음을 흔들고 또 어떤 사람은 말없이 오래도록 그 고통을 홀로 감내하며 살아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속으로는 치열하게 맞부딪히는 두 성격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내현적 나르시시스트와 피학성 성격. 이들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겉으론 조용하지만 속은 불타는 사람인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겉보기에 참 차분합니다. 과시하지도 않고 주목받으려 들지도 않아요. 오히려 양보도 잘하고 조심스러운 사람처럼 보이죠. 하지만 속마음은 전혀 다릅니다. 나는 특별해야 해. 남들과 달라야 해. 이 욕망이 너무 강해서 늘 가슴 깊은 곳에서 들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을 드러냈다가 비난받을까봐, 창피당할까봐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직접 말하지 않고 은근히 상대의 감정을 조종하거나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풀어냅니다. 그런 말 들으니까 나는 너무 힘드네? 내가 불편했다는 건 뭔가 너의 잘못 때문이지 않을까. 이 말에는 화가 담겨 있지만 겉으로는 피해자인 척 들려요. 그런데 그 속엔 분명히 상대를 움켜쥐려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상대는 자꾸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고 나쁜 사람이 된 기분에 휩싸이게 되죠. 반대로 피학성 성격을 가진 사람은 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의 요구를 우선시합니다. 내가 조금 참으면 되지. 아마 내가 잘못했겠지. 이런 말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입 밖으로 나옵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탓하고 고통을 감내하며 심지어 자기를 벌주면서 관계를 지켜냅니다. 그게 마치 자기 존재의 의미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당한 상황이 벌어져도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냥 넘깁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하고 웃지만 속에서는 분노와 수치심, 무력감이 차곡차곡 쌓여가요. 난 원래 이런 취급받아도 싸. 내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이 말들은 겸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워버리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그럼 이 둘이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둘이 만나면 전쟁이 시작돼요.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전적으로 돌봐줄 사람을 원합니다. 피학성 성격자는 내가 조금만 참으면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순간 말없는 계약이 맺어집니다. 한쪽은 조용히 상처를 주고 다른 한쪽은 조용히 그 상처를 견딥니다. 겉으로는 평화롭고 이해심 깊은 관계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치열한 심리전이 오갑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계속 상대를 시험하고 조종하고 죄책감을 불러일으키고 피학성 성격자는 그럴수록 더 참으면서 더 자신을 탓합니다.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균형은 무너지고 한쪽은 점점 더 통제하는 힘을 키우고 다른 한쪽은 점점 더 자존감을 잃어버립니다. 관계는 고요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조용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악순환을 끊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관계에서 벗어나는 건 단순히 마음을 고치거나 성격을 바꾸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살아남기 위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더 이상 타인을 통해 자신을 세우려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공허와 수치심, 버려질 것 같은 두려움과 마주하지 않는 한 그들은 계속 상대를 조종하고 죄책감을 씌우며 관계를 갉아먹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나는 타인을 통제하지 않아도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 고통스러운 인정 없이는 변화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피학성 성격은 더욱 절박합니다. 이들은 참는 게 미덕이라고, 고통을 감내하면 언젠가 사랑받을 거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 참음이 관계를 더 병들게 하고 자신을 더 무너뜨렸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내가 참아야 한다는 신념은 사랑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자기 파괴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피학성 성격자가 진짜로 해야 할 일은 처음으로 싫다라고 말해보는 것. 나는 그렇게까지 참고 싶지 않아라고 말하는 것. 그리고 자기 욕구와 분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이야말로 고통의 악순환을 끊는 첫걸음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는 조용히 상대를 조종하고 누군가는 조용히 자기 자신을 지워갑니다. 그 침묵 속의 고통은 들리지 않지만 그 관계는 결코 건강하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나는 왜 이런 관계에 자꾸 끌릴까? 나는 왜 늘 나만 탓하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 마음을 그냥 넘기지 말고 꼭 들여다보세요. 그동안 괜찮아라며 삼켜온 순간들 속에는 사실은 도움 요청의 목소리, 경계 위에서 떨고 있던 감정, 그리고 사랑받고 싶다는 오래된 갈망이 숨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조용히 다가오는 고통, 조용히 견디는 마음. 그 사이에서 당신이 잃어버렸던 진짜 나를 다시 찾아가길 바랍니다. 심리적 패턴을 자각하는 건 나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첫걸음을 내디딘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 안에도 조용하지만 강한 회복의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길을 함께 지켜볼게요. 마음마루입니다.